반갑습니다. 오씨네학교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지수에 대해서 제가 한번 총 정리를 해 보려고 하는데 좀 알아먹기 쉬운 그런 단어들을 선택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념을 먼저 말씀드리면 블로그 지수란 블로그가 노출될 수 있는 힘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블로그 지수가 높다라고 하는 뜻은 블로그가 인기 키워드 작성했을 때 상위 노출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말은 잘 안 쓰지만 뭐 저는 이렇게 부를게요. 키워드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 키워드 지수는 인기 키워드가 지수가 높다. 그러니까 블로그 지수가 높은 애들이 키워드 지수가 높은 인기 키워드의 포스팅이 가능하다. 다른 말로 하면 블로그 지수가 높다면 인기 키워드를 상위 노출시킬 수 있지만 내 블로그 지수가 낮다면 조회수가 적고 인기가 작은 그런 키워드를 노릴 수밖에 없다 라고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 지수를 측정하는 이 요소들은 뭐 계속 바뀌고 있겠죠. 일 년 전에 블로그 지수를 측정하는 요소와 지금의 요소는 분명히 다릅니다. 물론 네이버에서는 블로그 지수라는 게 있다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진 않습니다. 많은 내 블로그의 블로그 지수가 얼마인가 이런 거 궁금해서 어떤 특정 사이트에 내 블로그 넣고 지수를 측정하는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고 뭐 다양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특정 사이트에서 너 점수 얼마야, 뭐 너는 무슨 블로그야, 최적화 블로그 뭐 몇 단계, 뭐 C랭크 블로그 요렇게 나오는데 이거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냥 대략 요런 정도가 되는구나 라는 참고 정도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이게 나의 정확한 블로그 지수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특정 사이트에 나오는 점수들은 참고만 할 뿐 실제 그렇지 않을 수 있다 라는 이야기 드리고요. 블로그 지수 이야기하려면 네이버의 간단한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하나는 C랭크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특정 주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좋은 글을 쓰게 되면 네 블로그는 잘 노출이 돼 라는 건데요. 이러다 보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글 있죠. 블로그 생성일이 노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지금도 이렇습니다. 두 번째는 다이아. 이 C랭크가 너무 블로그 생성일과 운영 기간에 힘을 주다 보니까 막 블로그를 시작하신 분들은 노출에 불리한 차별을 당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키워드에 맞는 형식의 포스팅을 진행하면 블로그 생성일, 블로그 운영 기간과 상관없이 노출 잘 시켜줄게 라는 알고리즘이고요. 그러다 보니 오리지널 컨텐츠, 그러니까 네이버에 반영된 적이 없는 좋은 글, 좋은 이미지 요런 것들이 잘 반영이 되고 어딘가 뺏긴 것 같다, 아니면 원래 있던 글을 약간 수정했다, 요런 유사 문서들은 노출이 잘 안 되는 특징들이 있고 후기성 컨텐츠가 강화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C랭크, 다이아 이렇게 제가 두 개를 말했지만 C랭크가 힘이 훨씬 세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이제 블로그 지수를 성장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전에 썼던 블로그 글 쓰는 강의를 한번 보시면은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하실 건데요. 일단 네이버 알고리즘에 맞게 포스팅을 하게 되면은 블로그 지수는 상승합니다. 물론 매일매일 좋은 글을 쓰면 좋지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쓰는 것도 초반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블로그가 이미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어느 정도 노출이 된다 이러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써도 크게 문제가 없지만 블로그를 초반에 키우시는 입장에서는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의 포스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가급적이면 주제 카테고리에 속한 키워드, 비슷한 키워드를 쓰는 게 좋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저는 제 블로그에 마케팅 관련돼서 내용들을 많이 다루고 있는데 갑자기 홍대 맛집이라던가 강남 데이트 코스라던가 이런 완전 이 주제를 벗어나는 글들을 쓰는 건 어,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비슷한 주제 카테고리에 속한 키워드를 사용해라. 그리고 글의 길이는 천에서 이천 자 사이, 여기에 이미지 한 열 장 정도, 요 정도로 구성해서 쓰면은 뭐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제에서 벗어난 질 낮은 포스팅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일상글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글 쓰시잖아요. 하루에 하나씩 요런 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제를 벗어난 질 낮은 글은 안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내가 고민해서 생각해서 쓰는 그런 포스팅이 아니라 업체에서 요거 복붙해서 올려주면 얼마 줄게 요런 거 제안 받으신 분들 있으시죠? 요런 거 쓰시면 블로그 금방 죽습니다. 그래서 포스팅 알바도 안 하는 것을 추천드린다. 다만 인기 키워드의 경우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전에 만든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잘 되는 경향들이 있더라. 그래서 주요 키워드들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상위에 노출된 애들은 블로그 생성일이 대부분 이천십칠 년 이전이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블로그를 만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인기 키워드를 노리는 것보다 인기가 적지만 경쟁이 덜한, 지수가 낮은 키워드를 노리시는 걸 추천을 드리죠. 그래서 블로그 지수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검색에 일단 노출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블로그를 만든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맨날 이만 회, 삼만 회 넘는 메인 키워드만 노린다. 노출이 되겠습니까? 노출이 당연히 안 되겠죠. 노출이 안 되면 내 블로그가 좋은 블로그인지 나쁜 블로그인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검색에 노출되게끔 키워드를 선택하고 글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수에 맞게 운영하는가, 그 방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주제와 관련된 키워드들 중에 천 회 정도 되는 키워드를 선택해 줍니다. 뭐 키워드 마스터라던가 블랙 키워드 혹은 네이버의 키워드 도구 뭐 등등등을 활용하셔서 대략 월 조회수가 천 회 정도 되는 키워드를 선택해 주시고요. 포스팅을 한 후에 노출 순위를 확인해 줍니다. 예를 들면 내가 썼는데 상위 노출은 안 되었지만 그래도 십 위 안에 꽂혔다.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정도는 유효하게 노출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천 회보다 좀 더 많은 조회수의 키워드를 노리실 필요가 있고요. 근데 만약에 포스팅을 했는데 유효한 노출 순위인 십 위 밖에 노출이 되었다.
라고 한다면 천 회보다 조회수가 작은 키워드를 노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제가 천 회를 기준으로 잡은 건 대부분 요 정도면 어느 정도 내가 노릴 키워드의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천 회 이상 나온다 그러면 천오백 회, 이천 회, 이천오백 회, 삼천 회 요렇게 점점 점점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포스팅을 했는데 월 천 회 키워드가 십 위 밖으로 밀렸어. 그러면 팔백 회, 오백 회 요렇게 조금 조금씩 조회수 낮은 것을 선택해 줍니다. 저는 이 과정을 키워드 영 점 맞추기라고 부르고 있고요. 요렇게 하면서 내 블로그 지수에 맞는 키워드를 선별할 수 있고, 이렇게 선별을 하면 본격적으로 포스팅을 합니다. 앞에서 어 나는 대략 천오백 회, 이천 회 써도 되겠는데? 그러면 그런 종류의 키워드들을 뽑아서 쫙 포스팅을 하시고요. 어 나는 천 회가 아니라 한 오백 회 정도네? 그러면 한 오백 회 정도 되는 키워드를 뽑아서 포스팅을 해 주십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블로그 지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검색에 노출이 되어야 사람들의 판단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조회수는 적더라도 노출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오 위 안에 내 글을 노출시키면서 검색의 점유율을 높이게 됩니다. 자, 사 단계는요. 블로그 지수가 성장했는지 올라갔는지 확인을 하는 건데요. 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키워드에 비해서 조회수가 많은 키워드를 노려봅니다. 뭐 자주는 아니고 한 일주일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내가 쓰고 있는 수준의 키워드보다 더 센 키워드를 노려봅니다. 어, 근데 노출이 됐어. 그러면은 내가 자주 작성할 키워드의 수준이 올라가는 거죠. 천오백 회에서 노출이 잘 되다가 한 이천오백 회 썼는데 어, 노출이 돼. 그러면 내 블로그의 수준은 이천오백 회가 되는 거죠. 그런데 천오백 회 쓰다가 이천오백 회 썼는데 노출이 안 돼. 그러면 또 지금 수준의 키워드를 계속 포스팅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씩 포스팅을 해서 성장을 했는지 확인을 해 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포스팅인데요. 앞에서 말한 내 수준에 맞는 키워드를 지속적으로 포스팅하고 일주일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씩 내 수준보다 높은 키워드를 선택해서 성장을 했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삼, 사 단계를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면서 블로그는 운영되게 됩니다. 다시 강조를 드리지만 여러분들의 게시글이 검색에 노출이 되어야 방문자의 판단을 받고, 그래야 여러분들의 블로그는 평가받고 지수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체류 시간을 길게 만드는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글을 길게 쓴다거나 글 안에 동영상을 넣는다거나 아니면 글 안에 다른 블로그 링크를 넣는다거나 이렇게 해서 내 블로그에서 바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고객을 잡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이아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어디서 베껴온 컨텐츠들보다는 내가 직접 쓰는 컨텐츠들을 지속적으로 발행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복붙이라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의 블로그에 어떤 작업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다. 네이버에서는 한번 경고를 먹으면 그거 안 살려준다 이렇게 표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블로그에 이상한 짓 안 하셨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너무 조회수 낮은 키워드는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라면 검색 광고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이렇게 블로그 지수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요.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내 블로그가 어떻게 하면 검색에 노출될 수 있는 키워드를 찾고 노출시키느냐, 일 단계. 이 단계는 그 후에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아서 지수를 올리느냐. 세 번째, 이렇게 올라간 지수를 내가 확인을 할 수 있느냐. 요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여러분들은 즐겁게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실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